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롄샤오 구단의 인터넷 속기 대결인데요. 두 기사가 속기 대결을 펼치면 항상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신진서 구단의 공격, 롄샤오 선수의 수비로 흘러가는데 오늘 바둑은 조금 양상이 다릅니다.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함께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롄샤오 구단입니다. 신진서 구단은 대각선 포진을 들고 나왔고요. 롄샤오 선수는 침착하게 나래자를 굳혀두고 이렇게 협공갑니다. 이 협공가는 수가 공격적인 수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수비적인 수입니다. 흑이 이렇게 막으면 하나 밀어두고 벌려둬서 안정을 취할 수가 있고, 반대쪽에서 다가온다면 그때 넘어가서 백이 어떻게 되더라도 약해지지 않는다는 거죠. 실전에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젖혀서 반발을 합니다. 여기에 젖혀가서 만약에 백이 이 장면에서 끊어준다면 한 칸을 뛰면서 급전으로 초반부터 바둑을 이끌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롄샤오 선수가 이곳을 뻗고요. 밀어갈 때 젖혀가면서 흑한테 한 점을 주겠다는 겁니다. 흑도 뭐 이 한 점을 마다할 이유는 없죠. 끊고요. 여기서 롄샤오 선수가 재밌는 수를 두는데 이렇게 끊어가면서 좌하귀 쪽과 여기 하변 쪽 한 점 엮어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생각보다 머리가 아파졌어요. 얼핏 보면 쉽게 처리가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곳을 밀 때 백이 아무데도 안 건드리고 여기를 단수치고 또 한번 젖혀버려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선택이었는데 냉정한 선택을 했어야 됩니다. 이 장면에서는 밑으로 젖혀갔어야 돼요. 이 선 쪽으로 넘어가는 거라 약간 굴욕적이긴 하지만 이 선택을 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백이 뻗을 때 여기 찔러주는 수도 대학수지만 이렇게 하나 찔러주고 중앙으로 나오는 선택을 했다면 백이 물론 굴복을 받아내긴 했지만 실리로는 얻어낸 게 별로 없거든요. 나중에 결국 이런 식으로 정리되는 모양이 된다면 다 흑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흑집이 꽤 큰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 호각의 진행이라고 인공지능 말하고 있어요. 흑이 굴복 같지만 실리는 다 가져갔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일감으로 볼 때 이쪽 2선으로 두는 거는 탐탁치 않았는지 신진서 구단 그냥 잡아뒀는데 지금부터 고전이 시작됩니다. 롄샤오 선수가 쭉쭉 밀더라도 신진서 구단 다 받아서 이거 괜찮다고 본 건데요. 롄샤오의 이 초강수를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여기를 밀어서 양단수하고 이렇게 잡는 수 맛보기 아니냐 라고 생각했겠지만 이곳을 막아버립니다. 끊고 한 점을 잡아도 백이 있는 수가 선수가 돼서 여기를 젖히는 기가 막힌 묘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어딘가 그냥 이렇게 막아간다면 그래도 흑이 두 점은 잡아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선수를 뽑고 그래도 흑이 둔다면 기분 좋은 진행은 아닙니다. 물론 백돌이 너무 깔끔하게 살았기 때문에 좋은 진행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한 판의 바둑이었어요. 하지만 실전에 여기를 젖히니까 수상전 자체가 불리합니다. 그냥 막으면 단수 쳐서 잡혔고 실전처럼 막아서 두면 여기를 단수 쳐서 이제는 수상전이 한 수 불리해졌습니다. 초반부터 굉장히 큰일 났어요. 여기가 다 잡히면 이 옆에 있는 5점까지 자연사거든요. 롄샤오 선수의 초강수가 통하면서 신진서 구단 곤란해졌고요. 심지어 롄샤오는 팻감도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아졌습니다. 계속해서 팻감을 쓰고 따내니까 우하 쪽 팻감을 썼는데 여기 다 따내버려서 이 바둑 거의 끝나다시피 했어요. 여기 막았지만 이 한 점이 고스란히 잡히면서 원래 정수는 이런데 벌려야 되고요. 그러면 백이 여기를 제압해서 바둑 끝났습니다. 하변 쪽이 어마어마하게 커지죠. 이길 수가 없는 바둑으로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한 칸 뛰어서 일단 살리고 생각합니다. 바둑이 그만큼 안 좋다는 거죠. 사실 여기서 롄샤오 선수가 붙인 수로 이런 식으로 나갔으면 조금 더 쉬웠을 수도 있습니다. 흑이 밀면 이런 곳을 선수하고요. 흑은 계속해서 중앙 쪽으로 어딘가 나가야 되는데 그때 우측을 차지한다면 이 5점도 물론 쌈지 뜨고 살 수는 있겠죠. 이런 식으로 살 수는 있겠으나 백이 유연하게 대처를 하고 또 좌측을 끊어간다면 집으로도 이미 흑이 불리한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바둑을 꾸려 나갔어야 돼요. 여기는 이런 정도 선수를 해놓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선수를 해두고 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백이 반면으로도 많이 유리했는데 실전에는 롄샤오 선수가 붙여갔고요. 이 수는 여기 젖혀가면 뻗어서 아까보다 더 공격적으로 둘 수 있다는 거죠. 아예 끊어서 둘 수 있다는 건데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젖혀서 반발하는 게 좋았습니다. 끊을 때 밀어가서 백 보고 하변 쪽 잡으라는 거죠. 사실 그런데 여기 잡았어도 괜찮습니다. 사석작전 다 하는 것 같지만 우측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손 빼기가 어려워요. 여기를 그냥 지켜줘야 되는데 그때 어딘가 들어가서 타개가 된다면 역시 하변 쪽 실리가 너무 큽니다. 이길 수가 있는 바둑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여기 나가주니까 다시 한번 신진서 구단이 하변 쪽 살릴 수가 있어졌고요. 이곳을 살릴 순 없죠?
바로 넉점이 장문이기 때문에 여기를 밀고 이렇게 한 칸 뛰었는데 아까처럼 우측을 공격하는 진행은 맞지만 중앙 쪽에 불필요한 한 점이 잡혔습니다. 이거는 정말 신진서 구단이 꽤 많이 따라간 흐름이 됐습니다. 여기도 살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많이 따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까 17집까지 불리했었거든요. 이길 수 없는 흐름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살아두면 9집까지 따라갑니다. 무려 8집을 따라간 거지만 그래도 9집 불리하다는 게 정말 가슴 아픈 사실이죠. 이길 수가 없는 흐름입니다. 롄샤오도 사실 이렇게 돼서 많이 유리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8집을 양보한 거죠. 신진서 구단은 이 상황으로는 이길 수 있다는 판단이 안 들었는지 여기를 끊어서 승부를 갑니다. 사실 이 수도 대무리수죠. 이곳을 뻗으니까 여기 우측에 있는 흑돌이 다 못 살았어요. 신진서 구단의 마지막 승부수였는데요. 여기서 이곳을 젖혀갔을 때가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 자리를 막고요. 이을 때 그냥 받아줬으면 가장 쉬웠습니다. 이거 뭐냐면 흑이 여기서 중앙 쪽 봉쇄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봉쇄를 하면요. 사실 백이 탈출하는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봉쇄를 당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건너붙이고 젖혀서 수상전 들어가도 백이 이겼습니다. 한 수씩 외워보면 이렇게 흑이 수를 늘려놓고 수상전이 시작이 되는데요. 따내는 건 선수고 한 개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얼핏 보면 유가무가 같지만 사실 흑의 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수상전이 아니었어요. 쉽게 우측 흑돌이 잡혔고 이걸로 승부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막아서 두는 바람에 바둑이 복잡해집니다. 롄샤오 선수의 착각이 있었는데 여기서도 사실 이곳을 그냥 단수 쳤으면 탈출이 가능했습니다. 따내면 이렇게 째서 탈출할 수가 있었어요. 여기서 뭐 다른 수가 없죠? 장문 같은 거 씌워도 나와 끊으면 흑의 모양이 너무 엷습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이어둔다면 건너붙여 끊어서 뻗으면 여기 뻗어서 큰일 났고요. 흑이 뒤쪽으로 막아서 승부를 걸고 싶지만 그땐 여기를 젖힙니다. 끊으면 여기 나가는 수까지 부활해서 이거는 싸움이 안 되는 진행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 그냥 이 자리를 둔 게 이 바둑에서 굉장한 실착이었어요. 흑이 이곳으로 끊어가고요. 백이 여기를 이렇게 나가서 이 축 나가는 게 부활하기 때문에 롄샤오 선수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한 건데 따내고 씌워버리니까 여기가 봉쇄가 됐습니다. 이거 큰일 났죠, 갑자기. 이쪽 두 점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됐어요. 다 봉쇄가 돼버리면서 갑자기 이 바둑 이상해집니다. 롄샤오 선수의 이 나래자 한 방이 중앙쪽 봉쇄라는 엄청난 결과를 맞게 됐고요. 17집 유리하던 바둑이 갑자기 그래프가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사실 여기서도 이곳을 막아서 뒀으면 흑이 잡혔습니다. 여기를 뻗어서 수가 늘긴 늘겠지만 이렇게 치중 가면 결론적으로 이 수상전 역시 백이 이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한 수씩 다 메워가면 결과가 나오겠죠? 이렇게 한 수 차이로 백이 이기는 수상전이었습니다. 하지만 흑도 이거는 일단 그래도 어느 정도의 사석작전은 됐기 때문에 중앙 쪽이 아주 두터워졌죠. 활용할 여지가 많아서요. 많이 따라갔다고 말하고요. 한 7집 정도 백이 유리합니다. 이렇게 되더라도 백의 우세는 불변함이었던 거죠. 이렇게 막았으면 백의 우세였는데 여기를 건너붙이니까 먼저 단수 치는 흐름이 돼서 이 수상전이 이상해집니다. 백이 패 없이는 잡을 수 없는 수상전이 됐어요. 한번 끝까지 보시면요. 지금 여기를 이렇게 끼우고 먹여치는 것도 아주 기분 좋은 수순입니다. 어차피 백이 여기 따낼 그런 찬스가 없어요. 이렇게 한 수 한눈 팔았다가는 바로 그냥 생으로 잡혀버립니다. 바로 백이 다 잡혀버리기 때문에 여기 따낼 그런 시간은 없고요. 이거 이어도 여기까지 이어서 둬야 되는데 우측에서조차 활용을 당해야 되는 아주 어려운 상황에 백이 놓였습니다. 우측 안 받고 수상전 들어갔다가는 여기가 다 잡힌다는 거죠. 신진서 구단이 1%도 안 되던 승률 17집 불리한 바둑이 순식간에 이렇게 되니까 역전이 됐어요. 지금 우하쪽 분위기가 무슨 분위기냐면 흑이 이렇게 두면요. 백은 계속해서 메워가야 되는데 언제든지 단패가 있습니다. 흑이 걸어갈 수 있는 단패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흑은 두 번 둘 수 있는 찬스가 상변에서 있다고 봐야 돼요. 사실 우하쪽 흑돌이 공짜로 잡히더라도 흑이 철벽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바둑이 흑이 좋습니다. 그런데 두 번 둘 수 있는 찬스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바둑이 끝났다고 봐야겠죠. 신진서 구단이 이 패를 정말 활용 잘하는데 이런데 젖힐 때 사실 끊어가면 대책이 없는 모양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신진서 구단은 여기까지 단수를 칠 겁니다. 나갈 때 그때 이제 여기를 이렇게 메워가면요.
여기서 팻감을 쓰는 순간 대책이 없죠. 이렇게 되는 흐름인데 거북등을 공짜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도 이런데 눈물을 머금고 연결해야 되는데 대책이 없죠. 이러고 안 되겠으니까 우하 쪽을 하나 먼저 받았지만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이렇게 탈출하면서 상변 쪽이 거의 흑집으로 굳어집니다. 우하 쪽 하나 잡겠다고 하다가 여기 상변부터 중앙까지의 통집을 허용할 순 없어서 실전 보시면 백이 또 한 번 승부수를 날립니다. 여기를 붙여서 이곳을 또 한 번 살리러 가요. 여기 그냥 이렇게 끝내기로 된다면 이러고 받아가야 되는데 이러면 20집 졌습니다. 흑이 20집 이겼어요. 여기를 살리는 승부수를 가지만 신진서 구단 심지어 우하 쪽 패는 아직도 남아있고요. 이돌 너무 철벽이기 때문에 살아갈 공간이 없죠. 이렇게 급소를 딱 가니까 이 자리 두더라도 치중 가서 살 길이 없습니다. 조금 더 볼까요? 백이 발버둥을 제대로 치고 있지만 신진서 구단 별 수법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앞길만 탁탁 막아가면서 이 대마를 잡아냈고요. 결국 이 바둑 대역전승을 성공합니다. 정말 재밌죠? 우하 쪽 변화에서 롄샤오의 초강수가 통하면서 굉장히 불리한 바둑까지 맞았으나 여기서 롄샤오의 행마가 한번 꼬였고 그것을 역이용하면서 사석작전 패를 만들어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그 패를 만들어내면서 상변에서 어마어마한 이득을 받고 결국 대마승으로 끝내는 상황입니다. 오늘 바둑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